안녕하세요. 양봉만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2026년이 시작되었는데요. 새해 첫 거래일이었던 2일에는 반도체, 로봇, 화장품 섹터가 시장을 주도한 것 같습니다. 화장품 섹터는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천천히 기다려 보도록 하고, 작년 하반기부터 강했던 반도체는 새해에도 랠리를 계속 이어갈 것 같은 느낌이니 항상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삼성과 SK하이닉스에 들어가고 싶지만 한번 내려오기 전까지는 진입하기 어려우니 그래도 아직 기회가 있다고 생각되는 종목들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2일날 양봉으로 끝났는데요. 만약 여기서 바로 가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면 이 정도 부분을 지지 라인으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양봉으로 끊어주는 흐름을 확인하고 여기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살짝 이 정도로 가준다면 이 정도나 이 정도의 손절 라인을 삼고 살짝 내려왔을 때 진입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심텍인데요. 지금 자리가 부담은 없어 보입니다. 누구나 알 것 같은 이 자리를 지지 라인으로 설정하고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혹시라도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한다면 손절하고 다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고 재진입도 좋아 보이는데요. 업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조금 내려와도 분할로 들어가 보시는 전략도 유효해 보입니다. 다음은 로봇 관련주 SJG 세종입니다. 아주 묵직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브레이크를 제대로 잡아주었습니다. 지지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도 두 종목 얘기하고 싶은데요. 먼저 ABL 바이오는 제가 꾸준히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요즘 좋은 뉴스도 많은데요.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기 때문에 짧게는 이 부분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계속 들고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인데요. 꽤나 좋은 회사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살짝 내려와 있습니다. 정말로 좋은 회사라면 이 라인은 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양봉 나올 때를 잘 포착해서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종목이 그렇습니다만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려오다 분위기를 끊어주는 브레이크 양봉이 특히 중요한데요. 흘러내릴 때 무조건 시도하지 마시고 끊어주는지 돌리는지 확인하시고 시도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